안녕하세요. guihyeonmin의 바리스타 김현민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카누에서 감사하게도 영화관에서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브루잉 쇼를 준비해줬거든요. 그래서 영화 상영 전 한 시간 동안 서른 분에게 커피를 내려줘야 되는데 한 시간 동안 서른 명에게 커피를 브루잉으로 내려주는 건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두 잔 레시피를 짜봤는데 오늘 그 두 잔 레시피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커피는 카누에서 specialty blend로 출시한 실키 베이지라는 원두를 사용할 겁니다. 이 커피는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그리고 코스타리카, 케냐 이렇게 블렌딩이 돼서 조금 밝은 산미와 플로럴한 느낌의 맛이 특징인 커피이고요. 사실 그 카누에서는 되게 신기하게 저희가 익히 얘기하는 스페셜티 기준으로 어, 약배전 혹은 중약배전과는 기준이 조금 달라요. 전해 들은 얘기이긴 하지만 소비자 관점에서 이게 허용 가능한 산미인가 아닌가들을 산의 기준으로 두고 그 기준에서 산미가 조금 높은 것들을 중약배전으로 구분해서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커피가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약배전 혹은 중약배전보다는 색이 조금 다릅니다. 어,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 보이시면 약간 커피의 색이 약배전이라고 하기에는 다크 브라운 계열로 색이 나는 걸 보이시죠? 어, 저희는 이걸들을 중배전 혹은 중강배전 포인트로 보는데 뒤에 보시면 어, 아프리카와 중남미 지역의 프리미엄 원두로 라이트 로스팅한 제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맛은 되게 어, 그런 과일스러운 뉘앙스도 나고 좀 플로럴한 느낌도 있고 산미도 어느 정도 보완이 돼서 되게 부드럽고 마시기 좀 편한 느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커피를 가지고 오늘 어, 두 잔 레시피를 선보여 드릴 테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키 베이지 원두를 내려 드실 때 한 가지 좀 중요한 점이 있어요. 밀도가 약하거나 아니면 좀 당분이 부족한 커피들이 타거나 혹은 깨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커피의 맛에 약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카누의 실키 베이지를 드실 때는 이렇게 핸드 픽을 해서 어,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핸드 픽을 모두 거쳐서 삼십 그램을 계량해 뒀고요. 오늘 사용할 그라인더는 코만단테 씨 육십 그라인더예요. 어, 영화관에서 커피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이케이 사십삼을 가져간다거나 그럴 수는 없어서 코만단테 그라인더로 레시피를 잡았고요. 그래서 저는 카누의 실키 베이지는 사십 클릭를 사용합니다. 사십 클릭를 아는 방법은요, 코만단테를 영 점을 잡아두고 한 칸씩 풀어서 사십 칸 풀면 사십 클릭라고 해요. 그래서 그 기준은 분쇄도를 얇은 부분으로 꽉 잠그면 안 돌아가는 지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 손잡이도 이렇게 내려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이거를 한 칸 풀면 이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럼 이때부터 일 클릭라고 보시면 되고 사십 번 풀어주면 됩니다. 네, 사십 클릭가 다 풀렸고요. 코만단테 씨 육십, 씨 사십에 대해서는 또 다음 영상으로 한번 제가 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하는 커피를 먼저 갈아줄 건데요. 저는 핸드 픽이 끝난 실키베이지 삼십 그램을 넣어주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씨 사십과 씨 육십의 가장 큰 차이점은 burr 사이즈가 다르고 이게 이 회전 반경이 크기 때문에, 어, 되게 빨리 갈려요. 보통 씨 사십 같은 경우는 삼십 그램을 갈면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씨 육십 같은 경우는 아, 살짝 힘든가 하는 지점에 그라인딩이 끝납니다. 지금 벌써 끝났고요. 사십 그램이 담겼고 이제 커피를 내려볼 건데, 제가 오늘 사용할 dripper는 하리오V60 세라믹 재질의 dripper를 쓸 예정이고요. 보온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커피를 추출할 때 좀 더 많은 수율적 확보를 할 수 있다 라는 점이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보온을 너무 많이 했을 때 과추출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쇄도나 물온도로 그런 것들을 좀 조절해서, 어, 추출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예열을 할 건데 한 열 번 정도 회전을 통해 예열을 해주면 되고요. 실키베이지 같은 경우 배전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rinsing을 하지 않고 오늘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그램이 잘 나왔고요. 씨 육십의 단점은 여기에 원두가 조금 많이 남아요. 이것 빼고는 사실 단점을 사실 찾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거 돌리는 게 조금 어렵게 되어 있다 정도인 것 같아요. 그라인더는 옆으로 잠깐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평하게 해주고요. 이제 원두를 평평하게 해줬으면, 어, blooming을 할 텐데요. 이 blooming 할 때는, 어, 저는 원두의 한 두 배에서 세 배수 정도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은 세 배수 정도 해줄 거예요. 커피가 많이 우러나와서 강도가 강한 것들을 경험하게 하는 것보단, 어, 영화를 보시면서 조금 더 편안한 뉘앙스의 커피를 마셔볼 수 있게 해줄 텐데요. 오늘 사용하는 물 온도는 팔십구 도고요. 일 차 blooming은 삼십 초 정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 차 blooming은 십 초 안에 좀 강하게 pour-over 스타일로 추출을 해주면 됩니다.
십 초 동안 pour를 해서 삼십 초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 다음 이 차는 칠십 그램을 추가로 넣어주는데요. 이때는 물줄기가 강하지 않게 천천히 원형을 그리면서 칠십 그램을 pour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엔 중심부 위주로 추출을 해서 십오 초 정도 pour를 하고 다음 추출을 이어가면 되고요. 세 잔의 dripper를 써야 되기 때문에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해서 총 사십오 초가 소요가 되니 일 분 십오 초 때 삼 차 pour를 시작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대회 때도 동일하게 세 잔의 dripper를, 세 잔의 커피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원리가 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 분 십오 초가 되면 또 동일하게, 어, 물줄기는 과하지 않게 중심부를 위주로 추출을 해주되 원형을 그리면서 커피퍽이 충분히 젖을 수 있게끔 pour를 해준 다음 중심부로 돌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심부에 돌아왔을 때는 동전 크기만큼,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계속 pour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 분 삼십 초 동안, 일 분 삼십 초까지 pour가 끝나면 이제 총 또 삼십 초를 또 기다리면 돼요. 그래서 이, 이 분에, 이 분에 마지막 pour를 해주고 삼백 그램까지 pour가 끝나면 이제 추출이 끝납니다. 곧 이 분이 됐고요. 동일하게 물줄기는 강하지 않게 pour를 시작해서 가운데로 돌아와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십오 초간 pour를 해주고 이제 이 분 십오 초에 pour가 끝났으면 이제 삼십 초의 시간이 더 추가로 소요되는 것을 감안해서 이 분 사십오 초에 dripper를 제거해 줄 거예요. 어, 제거하는 시점까지 동일하게 적용을 해야 컵 간의 편차가 없고, 어, 관람객들이 아마 커피를 더 맛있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분 사십오 초에 삼십 그램에 삼백 그램 pour를 끝났고요. 저는 이제 두 잔 레시피고 지금 일 대 십의 비율은 굉장히 강한 농도예요. 그래서 가수를 백이십 그램을 추가로 해줄 겁니다. 가수를 하게 되면 좀 플랫해질 수도 있는데 레시피를 잘 설계한다면 좀 더 깨끗하고 편안한 커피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커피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음.
되게 핵과류의 뉘앙스도 조금 잘 나고요. 브라운 슈가 계열이나 약간의 카라멜 혹은 초콜릿한 느낌이 좀 같이 껴있는 느낌인데 명확하게 핵과류나 어, 산미가 어느 정도 잘 보완이 되기 때문에 마시기 좋고요. 가수를 백이십 그램 정도 해줬기 때문에 되게 마시기 좋습니다. 두 잔 레시피라고 했는데 지금 커피를 이런 식으로 따라 보면 두 잔이 가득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도 조금 남죠? 이렇게 카누의 실키 베이지를 통해서 행사에 가기 전에 두 잔 레시피를 내려봤는데요. 사실 일 차 blooming을 하는 것들을 좀 줄여도 되고, 어, 혹은 더 늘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이 추출을 다 했을 때 맛을 보고, 어, 조금 커피가 뭉쳐있는 느낌이다 하면 일 차 pour 때 조금 더 늘려줘도 되고요. 혹은 이 차 때 늘려줘도 되는 부분이고요. 뒤에 부분에 여운이라던가 단맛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하면은 pour에서는 조금 더 추출량을 뒤에서 늘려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혹은 뭐 변수를 조절하는 방법 중에는 분쇄도를 더 줄인다거나 더 키운다거나 변수를 조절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런 변수에 대해서도 다음에 영상으로 잘 정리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